이건 못 참지! 가자! 안녕하세요, 동자개입니다. 딥상어동의 커뮤니티 데이가 드디어 진행됩니다. 날짜는 6월 6일 일요일 오전 11시부터 오후 5시까지 진행되고, 보너스는 포획시 경험치 3배와 활용지속 3시간, 특별기술은 한카리아스가 배우는 대지의 힘이며 종료 후 2시간까지 습득이 가능합니다. 요즘 매출이 많이 떨어졌는지 행크형이 드디어 비장의 카드를 뽑아드네요. 한카리아스가 배우는 대지의 힘은 땅타입의 1tier를 갈아치울 만큼 매우 좋은 기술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또한 스냅샷 촬영 시 5번까지 딥상어동이 등장하는 보너스도 있고요. 이번 커뮤니티 데이의 보너스는 포획 경험치 3배인데요. 딥상어동은 excellent를 던지기 쉬운 편입니다. Excellent로 포획하게 될 경우 1100 경험치, 여기에 커뮤 포획 경험치 3배를 적용하게 될 경우 3300 경험치, 여기에 행복의 알까지 켤 경우 마리당 무려 6600이라는 엄청난 경험치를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그레이트로 잡으실 경우 1200 경험치, 포고풀로 잡으실 경우 900 경험치를 얻으실 수가 있고요. 그러니까 행화를 키고 1분에 한 마리씩만 던져도 커뮤 시간 내에 237만이라는 엄청난 경험치를 획득하실 수가 있습니다. 경험치가 복사가 된다니까? 1호치는 이미 풀렸고 확률도 다른 1호치에 비해서 높은 편이기 때문에 갖고 있는 고인물들을 어렵지 않게 볼 수 있었죠. 그리고 큰 차이가 없는 일반과는 달리 메가진화를 하면 색이 보랏빛으로 완전하게 변하게 됩니다. 19년도 이후 2년 만에 600족 커뮤이기 때문에 갖고 계신 분들은 희소성이 떨어진다고 좌절하시는 경우도 계신데요. 옛날에는 망나뇽이나 에버라스도 떴다 하면 온 동네에서 달려올 만큼 귀할 때가 있었습니다. 언젠가는 거쳐갈 길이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한카리아스는 4세대 챔피언인 난천의 에이스 포켓몬이기도 하고 본가에서는 무려 10년가량을 최상위권에 있었던 적폐의 정점이었죠. 600족 중에 상당히 높은 인지도를 가진 포켓몬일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한카리아스는 드래곤 땅 타입으로 공격 261, 방어 193, 체력 239, 최종 CP는 40 기준 3962, 50 기준 4479입니다. 퀵은 드래곤 테일과 머드샷을 배우고 차징은 커뮤 기술인 대지의 힘과 지진, 역린, 모래지옥, 불대문자를 배웁니다. 이제 자세한 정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기준이 되는 자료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단 레이드 성능부터 한번 보도록 할까요? 한카리아스가 대지의 힘을 배우게 되면 딜량이 81%에서 87%로 꽤나 큰 폭으로 상승하게 됩니다. 원래 땅타입 1tier는 거대 코뿌리, 그란돈, 한카리아스 이 세 마리였는데 한카리아스가 나머지 둘을 밀어내고 1위 자리에 올랐습니다. 즉 딜과 내고를 모두 갖춘 땅타입 1tier의 탄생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한카리아스 위에는 메가진화와 원시 그란돈밖에 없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마 그란돈이 전용기 단해카를 받는 날 땅타입의 티어가 한 번 더 변경될 것 같긴 합니다. 한카는 이번에 떡상했고 그란돈은 떡상각이라도 있지 거대코뿌리는 그런 것도 없어가지고 결과적으로는 그란돈과 한카리아스가 1tier에 올라가고 거대코뿌리가 1.5tier에 남아있는 모습을 보여줄 것 같네요.
또한 드래곤으로도 1tier급 성능을 보여주는데 다양한 타입 상성과 스킬을 가진 드래곤 1tier들 사이에서 상성적으로 보완이 되는 레쿠자와 더불어 양대산맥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상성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레쿠자의 취약점은 한카리아스가 커버치고 한카리아스의 취약점은 레쿠자가 커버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커뮤 때 진화에서 대지의 힘을 배우고 해방에서 역린을 배운 다음 상황에 맞게 땅은 머드숏, 드래곤은 드래곤테일로 퀵 무브만 바꿔가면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메가진화도 존재하죠. 이 영상이 만들어진 시점 기준 구현되진 않았지만 공격 339, 방어 222, 체력 239, 최종 CP는 40 기준 5424, 50 기준 6132입니다. 딜은 드래곤으로 쓰면 117%, 땅으로 쓰면 106%, 내구는 106%고요. 드래곤 1순위와 땅 1순위 메가진화를 동시에 차지하고 있는 사기 포켓몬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메가진화가 쓰이지 않던 본과와는 달리 땅은 원시그란돈과 드래곤은 메가레쿠자와 1위 자리를 함께하는 매우 강력한 포켓몬인데요. 다만 파비코리와는 달리 이번에 풀리지 않는다는 해외 웹진들의 언급이 있었고 성능이 워낙 사기라서 이 녀석이 먼저 나오면 상당수의 메가진화가 나오기도 전에 관짝행위라서 그런 것으로 보입니다. 메가파비 같은 경우는 워낙 쓰레기라서 부담없이 그냥 푼 것 같고요. 정말 간만에 나오는 레이드 사기 포켓몬이네요. 가슴이 웅장해진다. 레이드 성능은 아주 좋은 성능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많이들 잡으세요. 이제 배틀리그 성능 보겠습니다. 레이드는 물론이고 배틀에서도 종종 쓰이는 포켓몬이죠. 클래식 기준 순위는 26위로 최상위권이라고 보긴 어렵지만 프리미어리그가 있을 때는 핵심 포켓몬 중에 하나였습니다. 퀵은 머드숏을 쓰고 차징은 역린을 기본으로 지진, 모래지옥, 대지의 힘 중 하나를 고르게 되는데요. 지진은 강력한 한방을, 대지의 힘은 약간 부족하지만 빠른 차징을, 모래지옥은 baiting과 방어력 감소를 목적으로 사용하게 됩니다. 빠른 에너지 수급을 바탕으로 한 강력한 한방이 특징입니다. 선봉으로 나갈 경우 보통 모래지옥과 역린을, 후봉으로 나갈 경우 지진과 역린을 드는 게 일반적이었는데요. 에너지가 9단위로 끊어지는 머드숏의 특성상 지진과 대지의 힘의 피로 평타 차이는 한방인데 데미지 같은 경우는 지진이 121억으로 91억인 대지의 힘에 비해서 약 30%가 강력합니다. 따라서 디아루가나 멜메탈 등을 상대할 때 상황에 따라서 역공을 당할 위험을 갖게 되죠. 지진을 사용할 경우 디아루가는 무조건 한방이고 멜메탈도 거의 한방인데 대지의 힘을 사용할 경우 체력이 좀 널널하게 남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서 차징을 맞을 수도 있습니다. 다만 반대로 한 턴 차이로 먼저 써서 이기는 상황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좋다 나쁘다를 평가할 수는 없네요. 스킬 구성이나 쉴드 개수에 따라서 달라지지만 전반적으로 디아루가, 멜메탈, 메타그로스 같은 강철 타입 포켓몬에 강하고 오리진 기라티나나 뮤츠도 잘 잡는 편입니다. 그리고 망나뇽, 이벨타르, 토게키스 등의 비행 타입과 맘모꾸리, 어나더 기라티나에는 약한 편이고요. 마스터리그에서만 사용하며 미테리그에서 사용할 거면 차라리 플라이곤을 쓰는 게 낫다는 평가가 있습니다. 그리고 대지의 힘이 없는 기존의 한카리아스도 활용처가 있을 것이기 때문에 배틀용으로는 한 마리 정도 연보를 남겨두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배틀리그 성능은 좋은 성능이라고 평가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이벤트 보너스 티켓 육지상어 포켓몬의 수수께끼를 풀어라 999원에 상점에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구매 시 보너스 스페셜 리서치가 지급되고요. 보상은 모래와 딥상어동 몇 마리 그리고 한카리아스가 지급됩니다. 안 사도 커뮤하는 데는 지장이 전혀 없는 말 그대로 보너스 티켓입니다. 그리고 커뮤데이 특별 박스가 있습니다. 1인 1개 구매 가능이고요. 1280코인입니다. 구성품은 대단한 기술 머신 스페셜 1개, 하이퍼볼 50개, 행복의 알 5개, 향로 5개입니다. 커뮤데이 처음 하시는 분들은 아래 주의사항 한번 꼭 읽어보고 커뮤데이 진행하시길 바라겠고요. 당장 고개체 못 먹더라도 일단 만들어서 나중에 반짝 교환에 쓰실 수도 있고요. 교환할 수 있으면 교환도 다 하시고 12월 커뮤 때 대지의 힘 한 번 더 배울 수 있으니 이 점 참고하세요. 제가 매번 말씀드리는 거지만 교환할 때 고개체 굉장히 잘 나옵니다. 특히 울프에서 베프로 올라갈 때 고개체 뜰 확률이 굉장히 큰 폭으로 올라가고요. 베프랑 100마리 교환하면 96 이상 고개체 한 마리는 무조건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날씨 부스트 여부에 따라서 고개체 확률도 2배 이상 차이나기 때문에 맑음이나 강풍 버프 받는 지역에서 파밍하면 더 좋겠죠. 그리고 버프를 받는 게 엑셀 사탕의 획득 확률도 훨씬 높습니다. 그리고 잡은 거리가 100km 이상 차이 날 경우 교환할 때 엑셀 사탕 한 개를 확정적으로 줍니다. 멀리 사는 친구가 있다면 계정을 주거나 날 잡고 만나서 교환해도 좋습니다. 혹시나 해서 얘기하는 건데 절대 모르는 사람에게 계정 주지 마세요. 같이 할 친구나 부계정이 있다면 교환을 꼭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